할렐루야. 10월달 둘째 주 복된 주일 맞이하여 사랑교회에서 오전 오후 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귀한 지인이 또 이에 소고기를 갖다가 많이 사셔서 저녁에 소고기 미역국을 끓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기도합니다. 또 긴 연휴 추석 명절도 잘 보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또 시골도 잘 갔다 오고 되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아유 맛있겠죠? 그래서 사랑교회 저녁으로 소고기 미역국, 소고기가 엄청 두껍습니다. 감사합니다. 봉사한 손길에 축복합니다. 100배, 1000배, 만배로 하나님이 갚아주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이번 주 수요일날 하나님교회 3주년 감사예배 때 시간 되신 분들 편하게 많이 많이 오시길 바랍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모든 영광 돌리면서 축복합니다.